안녕하세요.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일량입니다.
오늘은 특별히 와이프랑 같이 출연을 했는데요. 저희가 재테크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, 저랑 와이프랑 이제 생각이 조금 이제 달랐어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이 다른 두 남녀가 만나서 이제 같이 어떻게 지금까지 재테크에 관해서 재테크를 해왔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 돈에 관한 이야기이죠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부터 조금 이제 인컴을 좀 이렇게 넉넉하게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었고, 이제 와이프는 가족이 더 중요하니까 이제 가족을 위해서 돈을 먼저 쓰고 이제 생활이 좀 어느 정도 안정되고 나서 이제 재테크를 하자 이런 서로 간의 가치관이 조금 이제 달랐어요. 그래서 이제 결혼 기간이 한 6년 가까이 되니까 그 사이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엄청 많죠. 양쪽 다 엄청 많은데 그거를 조금 이제 간추려가지고 몇 가지 사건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처음 집 장만인데, 이제 처음에 집을 장만을 할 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가 근처에 이제 방이 좀 많은 집을 해서 방 하나는 저희가 살고 이제 다른 방은 렌트를 주자. 그러면은 렌트 수입으로 모기지를 내게끔 되니까 이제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겠냐, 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와이프는 싱글 하우스를 꼭 하고 싶다라고 고집을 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싱글 하우스를 하게끔 됐죠.
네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랑을 만나기 이전과 그리고 신랑을 만나고 나서도 항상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저희끼리 살질 않고 그리고 저 혼자 있을 때도 저 혼자 살질 않고 항상 사람을 룸렌트를 줘서 항상 사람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집을 장만을 하게 되면 이제 저희끼리 살 수 있고 저희 가족을 좀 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굉장히 원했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싱글하우스를 좀 사고 싶어 했어요.
이제 그때는 저희가 생각을 할 때 아기가 금방 생길 줄 알았고 아직까지도 아기는 없는데 어찌되었든 어쨌든 그 집을 했어요. 지하실을 좀 이제 렌트를, 아, 지하실을 좀 개발을 해가지고 렌트를 주고 싶었는데, 그러려면 추가 자금이 한 3만 불, 4만 불 정도는 더 필요했었고, 그 상황에서, 제가 그 자금을 만드는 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더라고요. 뭐, 그래가지고, 그게 쉽지가 않았었어요. 그때 당시에. 그리고 저희가 강아지를 입양을 하게끔 됐는데 강아지가 이제 새 집에 좀 데미지를 좀 많이 내는 거예요. 뭐 벽도 물어뜯고 그리고 그 바닥도 다 할퀴고 아무래도 이게 새 집이다 보니까 마음도 좀 편하지가 않고 뭐 그랬었죠. 그러다가 이제 처음으로 시골에 있는 좀 오래된 집에 좀 저렴한 집을 찾게끔 됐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 외곽 지역에 좀 저렴한 집에 관심을 많이 갖게끔 되었고, 그때 처음으로 이사를 했는데, 근데 만족도가 꽤 높았어요. 그 이제 강아지들이 조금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고 뭐 스크래치를 내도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었고 뭐 가격도 좀 이제 저렴하다 보니까 모기지에 대한 부담도 없었고 저희가 산 집은 렌트를 주었죠. 뭐 어쨌든 뭐 그래가지고 그 좀 저렴한 집으로 시골 지역으로 옮기게끔 되었습니다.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 이제 시골 지역에 좀 저렴한 집들을 이제 사게끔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
네, 아무래도 이제 강아지가 생기다 보니까 저희의 관점이 조금 달라졌고, 좀 시야가 좀 넓어진 부분도 있고, 그러니까 관점이 아무래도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강아지와 함께 살 수 있는 삶, 어떻게 하면 강아지와 함께 좀 더 이렇게 넓은 곳에서 좀 마음껏 뛰어노면서 살 수 있는지 좀 이런 부분을 보다 보니까 시골 쪽과 좀 저렴한 집, 파괴돼도 가슴 아프지 않는 좀 그런 식으로의 관점이 좀 많이 그쪽으로 이렇게 나아간 것 같아요.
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아기에 관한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감정적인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, 쉽게 조금 이렇게 다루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기를 낳기 전에 좀 이렇게 그, 좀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, 이제 수입도 조금 이제 늘려놓고 그래서 뭐 제 수입이 있고 이제 와이프 수입이 있고 저희가 재테크를 통해서 조금 더 수입을 늘리면 괜찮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게 쉽지 않게 진행이 되었죠. 뭐 아직까지는 아기가 없는데 이제 한국에 시험관 아기도 한번 하러 갔다 왔었었고 그 이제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비용이 좀 지출이 됐어요. 비용도 좀 이제 지출이 되고, 이제 아기를 염두에 두면 그러면은 이제 뭐 시험관 아기를 하는 것도 그렇고 집을 살 때에도 좀 이제 보는 시각이 조금 이제 달라지죠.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제 입장에서는 그 돈이 조금 이제 모여가지고 재테크를 하려고 하면은 그 돈을 다 써야 되고, 돈이 조금 이제 모여가지고 아 이제 좀 재테크를 할 수 있겠다 하면은 그 돈을 또 다 써야 되고, 뭐 애기도 중요하고 뭐 결혼식도 중요하고 뭐 하우스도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한 것들이잖아요. 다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일들이고, 뭐 그러다 보니까는 그 중에 핵심은 애기라서 지금 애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어쨌든 결과적으로 애기는 아직까지는 안 생겼어요. 뭐 그렇다고 뭐 엄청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고통을 받고 뭐 그런 건 아닌데, 이제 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그 점이 조금 이제 그 의사결정에 있어서 좀 이렇게 중요하게 서로가 달랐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아기를 갖기 전에 조금 이제 최대한 그 돈을 세이브를 해서 재테크도 하고 좀 이렇게 준비를 좀 많이 해놓고 싶었는데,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뭐 집도 나중에 아기가 생길 거니까는 이제 싱글하우스를 원하고, 그리고 이제 자연 임신이 안 되니까는 시험관 아기도 좀 하고 싶고, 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거죠.
네, 그러니까 가족을 좀 빨리 꾸리고 싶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오빠도 얘기했지만 재테크라는 게 꼭 아기를 이렇게 낳기 전에 아기가 언제 생길지도 모르는데 낳기 전에 아기를 무조건 뭐 미루고 그 전에 뭔가를 만들어서 한다라는 게 제 입장에서는 그냥 아기를 갖기 싫다라고 느껴졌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상당히 많이 부딪히는 일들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이제 오빠의 생각이 좀 이해가 좀 많이 안 됐었죠. 왜냐하면 아기가 저희가 아기 갖자 해서 이렇게 바로 가져지는 게 아니고 언제 생길지 모르는 그런 상태인데 그거를 예, 그 전에 이걸 빨리 하겠다고 계속 미루고 그러니까 이제 예, 제 입장에서는 그게 그냥 갖기 싫다라고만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그 애기 이야기는 일단은 그 잠깐 놔두고, 그리고 이제 와이프의 일에 관한 이야기를 또 드리려고 해요. 그 이제 와이프의 커리어인데 지금은 비디오 에디팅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영상 앞부분에 들어가는 인트로는 와이프가 만들어준 거고요. 뭐 가끔 시간이 될 때 뭐 편집을 해주기도 해요.
요즘엔 안 합니다.
<laughs> 뭐 어찌되었든. 근데 이제 그 캐리어를 찾는 데까지도 시간이 조금 이제 오래 걸렸고, 그리고 뭐 투자를 했던 돈도 있고, 뭐 그전에는 뭐 그 뭐냐,
음, 비즈니스를 조금.
홈쇼핑이라고 해야 되나? 아트크래프트라든지 뭐 한국에서 물건을 들여와가지고 판다라든지 뭐 구매대행이라든지 뭐 다단계, 뭐 한국말로 하면은 다단계인데 뭐 그런 것도 좀 해보고 뭐 이것저것 좀 해봤는데 그게 다 좀 잘 안 되고 이게 뭐 엄청 투자금이 많지는 않았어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그것 때문에 빚도 좀 많이 늘어나고 뭐 다 합치면 뭐 그랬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비디오 에디터로서 수입도 조금 이제 생기고 이제 꾸준히 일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.
뭐, 일단 비즈니스 부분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, 또 약간의 무언의 압박도 있었고, <laughs> 신랑한테서. 그래서 뭔가 결과는 내야 되는데, 제가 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를 모르니까, 그래서 찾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고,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특별한 기술이 없으니까 밖에 나가서 최저시급을 받고 일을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하기에는 체력도 너무 힘들고, 이게 제가 원하는 그런 삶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집에서 하는 일을 찾다 보니까 이제 맨 땅에 헤딩식으로 이제 좀 이렇게 잘 맞지 않은 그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서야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죠. 근데 이제서야 이제 저랑 좀 적성에 딱 맞는 예, 직업을 찾게 돼서 지금부터 이제 프로핏을 내고 있는데 예, 어쨌든 좀 시간은 걸렸지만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어, 뭐, 그래가지고, 일단 저희가, 저는 용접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와이프는 컴퓨터를 가지고, 그, 저기, 다른 나라나 뭐 한국이나 이렇게 customer를 두고 있고, 그래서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저희가, 부동산 쪽에서 재테크를 하고 있어요. 뭐 주로 그렇게 하고 있고, 뭐 주식도 조금 이제 해볼까 하면서 조금씩 이제 적은 돈을 가지고 접근을 해보고 있어요. try를 조금씩 이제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하고 있죠. 뭐 그렇게 재테크를 하고 있고, 뭐 그렇게 하다가 집의 개수도 조금 이제 늘어나고, 그 한 달에 들어오는 수입도 조금씩 이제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제 수입보다는 조금 아직은 못하지만 조만간에 제 수입만큼 도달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. 부동산 수입이.
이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저희가 부동산을 하는 게 뭐 계속 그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니고 일단 한번 계약이 끝나면은 이제 저희가 손댈 게 거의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두고 저희가 다른 지역으로 간다든지 할 수도 있고 뭐 원하면 한국도 갈 수가 있고 뭐 호주도 갈 수가 있고 이런 그 디지털 노마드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이제 그런 환경을 조금 이제 조성을 해나가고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아이가 생기고 할 때도 뭐 그런 부분에서 뭐 원하면 한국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원하면은 대도시에서 살 수도 있고 그 이제 저희는 여기에서 살고 뭐 이런 거를 좋아하지만 그 뭐 그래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금 이제 삶을 꾸려나갈 수 있다라는 거, 그 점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수입이 아무래도 그 근로소득 말고 이제 그 외에 그 불로소득이라고 하죠. 그런 소득이 이제 조금씩 이제 늘어나면서 와이프가 생각을 하는 부분도 조금 이제 많이 바뀌게끔 되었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아기 이야기나 뭐 집에 관해서 뭐 저랑 이렇게 트러블이 있었던 것도 좀 더 잘 이해를 하고 그 서로 간에 좀 더 잘 이해를 하고 그리고 지금은 좀 더 나은 미래를 같이 이렇게 그 꿈꿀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와이프도 생각이 같을 것 같은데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.
아니, 뭐, 생각은 같고요. 일단, 처음에는 이제 한국에서부터도 항상 재테크의 중요성, 뭐, 불로소득, 막 이런 것들을 듣기는 했지만, 그래도 캐나다까지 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꼭 이걸 해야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의구심도 조금 들면서도 해야 하긴 하지, 좀 요런 정도였는데, 이제 그러다가 이제 신랑을 만나서 신랑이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좀 많이 이해가 안 됐던 부분도 사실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런 관점 차이나 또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. 근데 이제 지금은 아까 신랑이 말한 대로 그리고 제가 설정해 놓은 목표의 금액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또 도달하기 좀 직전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신랑이 그동안은 말로만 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서야 제 앞에서 이렇게 좀 보이고 이게 손이 좀 닿는 거리에 이제 있다 보니까 아, 이게 이런 거였구나라는 거를 이제서야 조금씩 깨닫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신랑의 그런 말들이 더 많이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미래를 그려나갈 때 있어서 예전에는 약간 일방적인 <laughs> 좀 그런 이제 미래의 그 시나리오였다고 하면 이제는 좀 같이 더 적극적이고 좀 이제서야 같이 좀 그려나갈 수 있는, 예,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좋습니다.
그 아직까지 뭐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는 아닌데, 그 이제부터는 조금씩 그 제가 바깥에서 일을 하던 양을 좀 이제 줄이고 이제 집 안에서 일을 하는 걸로 전환을 하면서 뭐 집에서 원하면 이제 공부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집을 같이 renovation을 한다라든지 뭐 이런 것도 조금 이제 고려를 해보고 있고요. 뭐 이런 식으로 가족과 같이 보내는 시간을 조금씩 이제 늘려나가면서 이제 수입을 조금 이제 다각화하고 그리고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일을 할 때도 뭐 예전에는 조금 이제 하기 싫은 일이든 조건이 안 좋든 멀리 있든 무조건 일단은 하고 보는 형식이었다면은 지금은 부터는 조금 이제 프로핏이 좀 더 좋은, 그리고 좀 더 조건이 편안한, 일하기 편한, 집에서 가까운 이런 쪽으로 선택이 가능하면서 이제 집에서 같이 이제 아이들이랑 그 지금은 강아지들이죠. 강아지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낼 수가 있고 이제 아이들이 생기면 이제 아이들이랑 좀 더 시간을 보낼 수가 있고 하다못해 이렇게 그 무언가 하나를 먹을 때에도 무언가 하나를 살 때도 조금 더 괜찮은 물건을 살 수가 있고 뭐 이런 선택지가 좀 더 많아진 그런 계기가 되면서 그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와이프도 같이 이제 느끼면서 이제 예전에는 그냥 단적으로 이야기해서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뭐 캐나다까지 와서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아야 되나. 뭐 남들은 애기도 잘 낳고 뭐 잘 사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이제 지금 와서 보면은 어, 우리가 이런 길을 선택을 하고 추가 수입이 있다라는 게 정말 괜찮은 거구나. 좀 이렇게 좀 와이프도 인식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아니, 뭐, 애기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, 그거는 그렇다 치고, 근데 이제 다른 분들 보면, 네, 뭐, 어디 이렇게 자주 놀러 다니시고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좀 이렇게 좀 즐기는 일상을 좀 즐기는 좀 그런 삶을 살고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좀 그런 삶을 저는 개인적으로 꿈을 꿨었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좀 고생하고 맨날 아끼기만 하고 먹을 거 막 이렇게 먹고 싶은 것도 좀 덜 사고 이렇게 많이 아끼는 그런 삶에 좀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.
욜로?
왜냐면 한국에서부터 항상 그런 삶을 제 평생을 다 그렇게 살았으니까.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보면 다른 부분은 다 떠나서 이제 신랑이 이제 집에서 조금 더 머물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를 같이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집에서 같이 가족들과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불로소득으로 해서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조금 더 그 고지에 이제 다가가니까 아무래도 아, 신랑이 말했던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큰 거였나라는 거를 이제서야 좀 많이 깨닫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물론 아까 신랑이 말한 것처럼 이 금액이 뭐 저희가 막 완전 충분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몸소 깨닫는 것 같아요. 이 불로소득 사람들이 재테크 재테크 불로소득 불로소득 말로는 하지만 이게 정말 얼마나 중요하고 이게 정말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예, 좀 몸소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중간에 뭐 여행도 조금 이제 갔었고, 와이프가 하고 싶다라고 했던 일들도 이제 제 나름대로는 지원을 해서 조금 했었었고, 그래서 여행을 한번 다녀와 보니까 여행을 또 가고 싶어요. 거기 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, 릴렉스하고, 뭐 이런 것도 그 맛을 안다라고 해야 되나? 그 뭐, 자, 그,
아니, 근데 그 고생한 것 치고는 1년에 딱 한 번 가잖아요. 그게 <laughs> 그렇게 다 이렇게 보상을 받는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어찌됐든 이제 앞으로는 이거를 계속 더 키워나가고 더 열심히 하면 1년에 한 번 갈 수 있는 거를 두 번, 세 번 갈 수도 있고 좀 더 나아질 수 있겠죠.
예, 어쨌든 뭐 꿈을 그린다라는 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을 같이 거쳐 나가면서 뭐 집을 팔려고 같이 고생도 하고 그리고 같이 집도 알아보러 다니고 그리고 이제 뭐 딜도 해보고 뭐 실망스러울 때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뭐 거래가 거의 될 뻔하다가 놓칠 때도 많고 뭐 짜증나는 순간들도 있고 뭐 그랬었죠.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거치고 하면서 대화도 많이 하게끔 되고 그리고 왜 같은 곳을 바라본다고 하죠. 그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희 관계에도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이야기 또 있나요?
아니요, 이미 다 하신 것 같아요. 예, 맞는 말도 있고. 예, 좋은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서운했던 건 예전에 서운했던 거.
아니, 그거는 여기서 다 끝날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나중에 입으로 또 합시다.
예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은 그 재테크에 대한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두 남녀가 만나서 뭐 결혼해서 이제 재테크를 하면서 그 어떻게 해왔고 뭐 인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뭐 나름 짤막하게 한다고 했는데 뭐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